너는 착한 일 했니?
그래, 선물 주세요. 그래, 선물 주세요.
엄마 말 잘 들었니?
선물 안 받을 거야? 동이 선물 받아야지.
많이 잘 들었어?
응? 중장기 받아, 중장기.
너는 어땠니?
중장기차. 중장기차 안 받아?
엄마 말 잘 들었니?
응? 선물만 받아.
산타 할아버지 악수.
없지? 왜? 아빠 일로 와.
너도 악수.
아빠랑 같이 있어. 아빠 안아줄게. 일로. 일로 와.
앞으로 말 잘 들어야 된다.
아빠 안아줄게. 아빠 안아줄게, 왜?
그러면은 내년에도 산타 할아버지가 또 올 거야.
그럼 아빠 여기 아빠 여기 갈까?
우와.
들어와, 여기 앉아. 아빠 여기 앉아.
그러면 우리 애기들 말 잘 듣는 친구들한테 할아버지가 선물을 줘야겠구나.
아빠 여기 앉아. 아빠? 선물 주고. 선물 주는 거야. 여기서 선물 받아.
고도윤 이리 와보렴.
선물 주세요. 선물 주세요. 그래. 어? 괜찮아, 가도 돼. 선물 주세요. 그래. 어? 그거 뭐야?
자, 말 잘 듣는 김서아에게.
도윤이 것도 있어, 저기.
그리고 또 말 잘 듣는 너 이름이 뭐랬지?
가봐.
김민정.
선물 받았어? 산타 할아버지한테?
민정이.
민정이. 엄마 아빠 말 잘 들어야 돼.
좀 이따 같이 너 누나랑.
알았어. 내년에 또 보자.
무거워.
도윤이도 선물.